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공식 스모커 보이스 송민준입니다. 어, 팬분들께서 저에게 궁금하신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노래나 노래방 애창곡은 무엇인가요? 아, 노래방 안 간 지가 너무 오래돼서. 진원 고칠게. 요즘 너무나 네가 낯설게 느껴져. 어제는 전화도 한 번 없었지. 네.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매력 세 가지는, 아, 이거 제 입으로 얘기하면 첫 번째 목소리고요. 두 번째 키고요. 세 번째는 강아지똥 닮은 얼굴입니다. <laughs> 네, 세 번째 질문. 깻잎 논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엠비티아이도 궁금해요. 깻잎 논쟁, 사실 그렇게 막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막 제가 그런 상황을 겪을 일이 없어서 저라면 어... 자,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피입니다. 매일 밤 민준이 생각으로 잠을 못 이루는 팬들이 잘 잘 수 있도록 따뜻한 한마디 부탁해요. 아, 제 생각 때문에 잠을 못 이루신다고요? 사실 저도 막 그, 그렇게 잠을 잘 자는 편이 아니어서 저는 그 좋은 상상을 많이 해요. 막 행복한 일이 일어나는 상상을 많이 하는데 저랑 만나는 상상을 하시면 잠이 잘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 번. 오 초 동안 아무 말 없이 눈 맞춰주세요. 어, 네. 어, 송민준 폰 배경화면 진심 궁금. 제발 답해주세요. 이겁니다. 제 어릴 때 할머니랑 찍은 사진으로 해놓고 있어요. 송민준 씨, 붐 마스터가 사랑했던 그 목 울 때 자랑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이겁니다. 이건데 이렇게 말할 때마다 움직이긴 하거든요. 이게 바이브레이션 할 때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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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이걸로 바이브레이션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질문 처음 받아보네. 미스터트롯 촬영을 하면서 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뭔가요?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요. 제가 메들리 미션 바닥끝 대장전을 부르고 왔는데 저희 뽕플릭스 팀원들 눈이 다 없어진 거예요. 엄청 퉁퉁 부어가지고. 근데 저는 방송을 보고 운 건 알았지만 그 당시에는 왜 이렇게들 됐을까 했는데 엄청 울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애교 삼 종 세트 해주세요. 아, 거절도 돼요? 혹시? 거절 안 돼요? 아! 할게요. 하나, 둘, 셋.
제발. 어, 미스터트롯 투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생각지도 못하게 너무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